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찬또배기 이찬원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씨의 발라드 음원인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가 유튜브 핫이슈 차트에 입성하며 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지난 7월 3일 21시 기준 유튜브 트렌딩 차트에 따르면 이찬원씨의 유튜브 또튜브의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음원은 유튜브 핫이슈 차트 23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유튜브 핫이슈 차트는 출시되자마자 인기를 끈 새로운 뮤직비디오들의 순위를 기록하는 차트로서, 다만 여기서 말하는 뮤직비디오는 꼭 공식 뮤직비디오만 말하지 않으며 음악이 메인인 영상은 핫이슈 차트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앞서 이찬원씨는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61회에서 장혜리씨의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로 따뜻한 무대를 꾸몄습니다. 해당 음원은 지난 6월 29일 낮 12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가 되었는데요. 방송 당시 발라드를 부르는 그의 감미로운 보이스는 게스트와 시청자를 7080으로 시간여행시키며 하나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트롯을 부를 때와는 180도 다른 이찬원씨의 감성은 첫 고백의 추억을 상기시키며 여심을 뒤흔들었습니다. 이찬원씨는 이전에도 발라드곡 같은 베개를 불러 멜론 핫트랙 발라드 차트 1위, 유튜브 핫이슈 차트 10위권에 이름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당시 무대를 지켜본 선배 가수 이영현 씨는 이찬원표 발라드에서 sweet, 달달, 달콤함이 느껴진다고 평하며 이찬원씨의 청년미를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누리꾼들은 첫사랑의 느낌이다. 교과서적이지 않아서 더 좋다. 감미롭지만 담담하고 청량한 음색, 귀로 듣지 않고 가슴으로 듣게 되는 묘한 매력이 있다. 라며 이찬원씨의 새로운 시도를 반기고 있는데요. 또한 노래를 부르는 이찬원씨에게서 풍기는 청년미, 순수미 또한 이찬원씨의 감성과 잘 어우러져 설렘 지수를 높이고 있습니다. 트롯 가수이지만 발라드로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이찬원씨인데요. 앞으로도 설렘과 순수함이 가득한 이찬원표 발라드에 대한 기대가 커지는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씨가 음악 프로그램 MC에 발탁이 되었으면 하는 스타 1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이찬원씨는 지난 6월 27일부터 7월 3일까지 익사이팅 DC에서 진행된 음악 프로 MC에 발탁되었으면 하는 스타는 이란 설문에서 총 29만 6,352표 중 40.26%의 득표율로 11만 9,388표를 획득하며 1위에 올랐습니다. 이찬원씨의 매력으로는 뛰어나다가 85%로 1위를 기록했는데요. 이어 슬기롭다가 6%, 영리하다가 5% 순으로 자리했습니다. 이찬원씨는 매력 순위에서도 뛰어나다에 이어 67%의 지지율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씨는 화요청백전에서 남다른 MC 진행력을 보인 바 있어 이 같은 결과는 팬들에게 당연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씨의 울긴 왜 울어 영상이 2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 진또배기로 이름과 실력을 알리고 내 마음 별과 같이로 말랑 순두부 비주얼을 알렸는데요. 그리고 1대1 데스매치에서 선곡한 울긴 왜 울어로 확실한 실력자로 대중에게 각인되었습니다. 소절 장인답게 울긴 왜 울어 무대 역시 울지마 울긴 왜 울어를 시작함과 동시에 여기저기서 감탄이 쏟아졌는데요. 장윤정 마스터는 현철님의 테크닉을 이찬원씨가 가지고 있고 무대를 완전히 찢었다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김준수 마스터는 이찬원씨의 음정이 모두 다 맞다고 하며 감탄 가득한 표정을 보여주었고, 다른 마스터들도 이찬원씨의 무대 중간중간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무대 후 심사평에서는 진성 마스터가 이찬원씨의 목소리를 황금의 목소리라고 평가했는데요. 스승이 필요 없고 본인이 최고의 스승이라는 극찬을 받으며 실력을 확실히 인정받은 무대였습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국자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돌곰별곰님, 항상 울찬원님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울찬원님 매너갑, 인성갑, 노래갑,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울찬원님 사랑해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찬또찬스님의 댓글입니다. 샵 이찬원 고럼요. 우리 찬원이의 트롯 부를 때 자세는 트로트의 교과서, 팬들 응원에 우리 찬원이 기 살았겠는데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제이해보님의 댓글입니다. 이찬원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 멋지죠? 종합선물센터로 우리들을 행복의 나라로 이끄는 찬원님 무더위 잘 이겨내세요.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영화님의 댓글입니다. 샵 이찬원 최고! 별거님 감사합니다. 성시경씨 고맙습니다. 대구의 아들 대한민국 최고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댓글을 달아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찬또배기 이찬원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이찬원씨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